본인의 연애 감각이 혹시 좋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럼 영화 오백 일의 썸머 보셨어요? 거기에 이런 장면이 나옵니다.
Smiths? I love the Smiths.
Sorry?
I said I love the Smiths.
여기까지 보시면 무슨 생각이 드세요? 다음 장면을 보시죠.
I gave her plenty of chances.
I'm going to the supply room. Do you guys need anything?
I think you know what I need.
방금 영화 오백 일의 썸머 보셨죠? 남자는 여자의 가벼운 반응을 호감 신호로 해석하고 혼자서 관계의 가능성을 확신합니다. 여러분이라면 저 순간 어떻게 했을 것 같습니까? 남자가 과하게 해석했다 라고 생각이 드시나요? 그런데 말입니다. 여러분이 그런 상황에 처한다면 저도 마찬가지고 십중팔구는 똑같은 행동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우린 대부분 연애를 어떻게 시작했는가를 의식적으로 배운 적이 없거든요. 우연히 시작해서 우연히 잘 되었던 게 경험의 전부입니다. 인간은 같은 판단, 같은 감정, 같은 행동을 반복할수록 뇌 속 회로가 점점 더 강화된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이걸 Hebbian learning이라고 합니다. 함께 작동하는 판단과 행동은 연결된다. 문제는 이 원리가 연애에도 그대로 적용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음 연애에서도 그 우연히 성공했던 방식만을 다시 반복하게 되죠. 그러다 종종 거절을 당하지만 성공한 적 있는 패턴이 결국 그것뿐이니까 똑같은 결말에 도달하게 됩니다. 우리의 뇌는 생존을 위해서 부정적인 신호에 더 민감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걸 negativity bias라고 하죠. 여러분이 이런 식으로 실패를 계속 경험하다 보면은 그 경험이 뇌 속에서 과도하게 해석이 됩니다. 생각보다 연애 시작을 실패하는 게 별게 아닌데 말이죠. 나는 안 되는 타입인가? 여자들은 결국 다 나를 안 좋아하는 건가? 이제는 안 되는 건가? 뭐 이런 작은 몇 번의 경험이 전체 나의 판단 기준을 바꿔버리게 됩니다. 더 큰 문제는 그 순간부터 새로운 기회가 오더라도 그걸 관심이 아니라 위험으로 인식을 하게 됩니다. 스스로 방어를 위해서 시도를 줄이게 되죠. 이게 바로 여러분이 운에 의존하고 실패하고 회피하는 루프입니다. 이 루프를 끊으려면 단순한 조언이나 상담이 아니라 판단 구조 자체를 바꾸는 설계가 필요한데요. 그중 제가 알고 있는 가장 근본적인 원리를 고정 댓글에 달아둔 제 인지연애론 커리큘럼에서 가져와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인간의 모든 판단이 거의 무의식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의식적으로 선택한다고 느끼는 건 오 퍼센트 정도에 불과해요. 나머지 구십오 퍼센트는 이미 굳어버린 즉각적이고 직관적인 판단에 의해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이번엔 달라질 거야 라고 여러분이 마음가짐을 하더라도 그게 며칠 가지도 않고 몸은 불안해지고 말은 꼬이고 결국에 예전 방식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의지로는 무의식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인지심리학은 보통 인간의 의지를 믿지 않습니다. 저희 쪽에서 하는 말이 소개팅 데이트를 할 때 고기를 씹어 먹으라고 하거든요. 그 저작 활동이라는 환경이라는 것 자체가 내 앞에 있는 이성을 더 호감적으로 느끼게 하기 때문이에요. 이게 어디 의지로 되는 거라고 보십니까?
그래서 우리가 뭘 해야 되냐면 내가 그렇게 행동할 수밖에 없는 환경을 다시 설계를 해야 됩니다. 연애의 실패는 감정이 아니라 구조의 문제예요. 감정에 맡기면 무의식적으로 운에 의존하는 악순환 고리가 다시 활성화됩니다. 그런데 그 고리를 끊어내려면 설계가 필요하죠. 그 설계에는 세 가지 핵심이 있습니다. 첫 번째, 남자의 기준이 아니라 여자 기준으로 이때 여자는 무엇 때문에 어떤 생각을 할까에 대한 관점이 바뀌어야 됩니다. 두 번째, 현재 내 모습을 대충 여자가 좋아할지 말지 운에 맡기지 않고 나에 대한 매력을 높게 느낄 수밖에 없는 구조를 만들어서 확률을 높여야 됩니다. 세 번째, 내 실패 경험이 내 기준선을 바꾸지 않도록 과거와는 다른 사이클을 구현해야 합니다. 그래서 내 연애를 바꾸고 싶다면 감정을 조절하거나 내가 어떤 멋있는 모습을 보여야 할지 단편적으로 생각을 하지 말고 구조를 새로 짜야 합니다. 여자가 우리에게 느끼는 호감은요, 운이 아니라 구조화된 결과물입니다. 여러분이 운이라고 생각했던 연애의 그 시작도 사실은 우연찮게 이런 연애 시작을 위한 설계에 부합했던 거라고요. 그걸 우리가 이해하는 순간 우리의 연애는 더 이상 이랬다 저랬다 휘둘리는 게 아니라 철저하게 예측된 관점에서 내가 주도할 수 있게 됩니다. 연애 설계를 시작하면 이 패턴이 달라집니다. 내 기준으로만 움직이던 사고 회로가 느슨해지고 여자는 어떤 신호를 어떻게 해석하고 어떤 맥락에서 호감을 판단하는가 라는 새로운 회로가 깨어나기 시작합니다. 이건 단순히 여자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세요 라는 게 아닙니다. 실제 뇌 레벨에서 기존에 과도하게 쓰이는 루프를 약화시키고 그동안 거의 작동하지 않던 타인 지향적인 판단 회로를 활성화시키는 과정이에요. 즉, 상대의 감정, 맥락, 행동을 통합적으로 해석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가장 최적화된 사회적 판단 구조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이게 바로 운에 의존하지 않고도 자연스럽게 여자와 내가 연결되는 상태를 만드는 기본적인 베이스예요. 연애 설계 핵심은요, 무의식적으로 작동하는 판단을 의식적인 영역으로 끌어올리는 겁니다. 우리는 대부분의 시간을 자동적인 판단에 맡기고 살아가죠. 그걸 시스템 원이라고 하는데 연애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날 좋아하는 것 같은데 이제 들이대야겠다. 지금 분위기니까 고백해야겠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하지만 설계를 하면은 그 즉흥적인 상황 하나하나를 뜯어가지고 어떤 상황에서 여자는 어떤 걸 원할 것이고 그래서 내가 해야 하는 최적의 모습은 이것이다 라는 구조로 재배열하게 됩니다. 실제 이천십이 년 연구에 따르면 사람은 첫 만남에서 얼굴을 보는 짧은 순간만으로도 상대에 대한 신뢰감이나 호감을 자동으로 판단한다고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렇게 즉흥적으로 행동을 하지만 이걸 의식적으로 해석하고 설계하는 사람은 그런 무의식적인 판단에서 벗어나서 자신이 주도권을 되찾게 되었다라고 연구에서는 이야기를 하죠. 예를 들어 여러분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내가 물건을 팔고 싶다 하면요, 내가 팔고 싶은 걸 파는 게 아니라 고객이 원하는 걸 팔아야 합니다. 그게 기본입니다. 떡볶이를 먹고 싶어하는 손님한테 내가 순대를 맛있게 잘한다고 해서 순대를 어필해도 안 산다는 겁니다. 연애도 똑같습니다. 막연히 내가 느끼는 대로 판단해서 좋아하는 사람한테 내가 이렇게 잘하니까 이렇게 보여야지, 그럼 운이 좋으면 날 좋아해 주겠지 하는 거는 아무런 분석이 없는 행위입니다. 그걸 바꾸기 위해서 설계를 하게 되면은 이 상황에서는 어떤 모습을 보여주어야 하고 내가 어떤 행동을 하면 상대가 어떻게 인식할까, 이거를 의식적으로 알게 되는 거죠.
그 결과 연애 시작 전 항상 불안했던 내 상태에서 벗어나서 균형이 잡힌 감각을 되찾게 됩니다. 정리하자면요, 연애 설계는 운 좋은 순간을 기다리는 법이 아니라 패턴을 새로 설계해서 운 자체를 만들어내는 방법이라는 겁니다. 근데 이게 사실 말처럼 쉽지만은 않습니다. 연애를 수도 없이 많이 해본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절대적으로 이 설계를 하기 위한 분석 케이스가 적거든요. 또한 인간관계라는 게 굉장히 막연하고 개념적인데 그것 자체를 체계화하고 구조화하는 것도 어렵고 무엇보다 우리는 시간이 없습니다. 저는 칠, 팔 년 전 유사성의 원칙과 상보성의 원칙이라는 심리학 기법을 기반으로 제 사회적인 모습 그리고 이성적인 모습을 설계하기 시작했습니다. 인간은 어떤 인간에게 끌리는가에 대한 가장 근원적인 물음이죠. 이를 통해서 인간 대 인간이라는 유사하고 공통적인 요소 기반으로 먼저 친밀함과 신뢰를 쌓고 그 다음에 남자 대 여자라는 상보적인 요소 기반으로 여자한테 매력을 어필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인간 대 인간으로 친밀함과 신뢰를 쌓기 가장 좋은 모습은 무엇인가, 그 방법은 무엇인가에 대한 고민을 했고, 제 주변에 연애를 정말 골라서 하고 싶을 때마다 잘하는 제 친구의 모습을 배웠습니다. 저는 이걸 사회적 관점에서 유리한 고점에 도달한다고 이야기를 하죠. 이 방법들은 저라는 사람을 어떤 집단 내에서 굉장히 영향력이 있는 존재로 만들고 감히 함부로 대할 수 없는 사람으로 느껴지게 했습니다. 이걸 기반으로 연애를 시도하니까 놀랍게도 연애를 실패하는 일이 극히 적어졌죠. 그래서 저희 커리큘럼에서도 심리학을 기반으로 한 인간적인 관계와 이성적인 관계를 순차적으로 다룹니다. 수강생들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연애에 있어서 단순히 심리학적인 걸 떠나서 왜? 라고 생각하는 것과 자기 주관이 있어야 하는 이유를 납득시켜준다고 하죠. 흔히들 명언 같은 걸 흘러가듯이 들어봤겠지만 왜 그래야 하는지 잘 안 듣거나 또는 와닿지가 않았을 거라고 합니다. 적어도 연애에 있어서 이런 요소들이 필요한 이유를 잘 설명해준다라고 후기를 주시는 거죠. 올바른 방식으로 연애를 위한 설계를 하면 비단 연애뿐만 아니라 나의 인간적인 영역도 높아질 수가 있습니다. 저는 원래 저쪽 교실 구석에 박혀서 핸드폰 게임만 하던 아주 찌질한 사람이었습니다. 스포츠건 뭐건 잘 하지도 않고 여자애들이랑 대화를 나누는 것도 서툴렀죠. 그러다 대학교를 들어와서 심리학을 배우고 환경적으로 여자가 많은 곳에서 많은 활동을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연애를 시작하는 공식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군대를 전역하고 나서부터는 원할 때마다 뭐 하고 싶을 때마다 언제나 연애를 했던 것 같아요. 이후 이 흐름 기반으로 주변 사람들한테 연애 상담을 해주기 시작했고 점점 더 이 내용을 공유를 하게 되었죠. 그러다 유튜브에서 연애 심리학을 소개하는 길까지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이런 흐름은 제 인간적인 찌질함에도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오게 되었죠. 저는 고작 일개 직장인입니다. 그럼에도 제 눈앞에 놀라운 창업가, 구글 출신의 제품 기획자, 이런 사람들이랑 교류를 할 때에도 꿀림이 없이 당당하게 대할 수가 있게 되었죠. 감히 말 한마디 거는 것도 제대로 못했던 예전과는 다르다는 걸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밀당, 카톡 기술, 여자 꼬시는 법, 헌팅 스킬 이런 걸로는 안 되는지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이런 걸로도 연애를 시작할 수 있지 않을까요? 가능합니다. 그러나 정말로 가슴이 달달해지면서 이 사람과 깊은 관계를 이어가기 위한 소위 제대로 된 연애를 시작하기 위해서는 이런 단편적인 기술만으로는 경험하기 어렵습니다. 수강생들도 같은 경험을 합니다. 단순히 빨리 여자 꼬시는 법만 배우고 싶다 하는 분들은 오히려 이 강의가 와닿지 않을 수가 있다. 그러나 문제는 그런 분들은 그 어떤 픽업이나 연애 강의를 듣는다 하더라도 한계에 부딪힐 거라고 말이죠. 여자한테 이때는 이렇게 대답해라 라고 알면 뭐합니까? 왜 그래야 하는지 그 원리를 모르고 그 전후에 내가 어떤 모습을 설계해야 하는지 모르는데요. 이런 설계를 위한 저희 인지연애론 커리큘럼은 인지심리학 기반으로 남자가 어떤 단계에서 어떤 모습을 여자에게 어떻게 보여야 하는지 단계적으로 접근합니다. 단순히 여자는 이런 걸 좋아해, 저런 걸 싫어해 라고 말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하기 때문이죠. 여러분이 언제 어떻게 왜 그래야 하는지 모르면 알고도 제대로 사용할 수가 없을 겁니다. 또한 일 대일 메일 문의를 통해서 여러분의 상황과 고민에 대해서 제가 직접 답변을 해드립니다. 카톡을 아직 운영하지 않는 이유는 여러분 상황에 대한 진지한 고민이 먼저 선행되어야 제가 더 적절한 답변을 드릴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카톡이라는 특성상 아직은 굉장히 단편적인 내용만 왔다 갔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도 도움이 잘 안 되기 때문이죠. 이 과정은요, 평생 써먹을 수가 있는 기술입니다. 하고 싶을 때마다 연애할 수 있게 되는 것처럼 나와 여자 간의 관계, 상황에 대해서 객관적으로 관찰하면서 배움과 성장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현재 이 차 강의 모집이 진행 중이며 정원 제한으로 조기 마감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한 번에 응대할 수 있는 분들은 한정적이기 때문이죠. 정말 제대로 연애를 어떻게 시작해야 되는지 그 변화를 경험하고 싶으시다면 아래 고정 댓글을 확인하고 이번 기회에 참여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더 많은 영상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